네, 성우입니다. 어디 보자. 랜덤 해야지.
What? Yes, me lord.
팬더네요.
Righto.
팬더.
Yes, me lord.
아니, 왜 팬더야, 하필?
Righto. Job's done.
<laughs>
Job's done. Job's done. Yes, me lord.
얍.
More gold is required. All right. Job done.
오, 감사합니다. <laughs>
Yes, me lord. Job done. Yes, me lord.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All right. Job done. Off I go then. More gold is required.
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네.
Yes, me lord.
아, 감사합니다.
Right. Job done.
뭐, 난 팬더지만.
All right.
이번 달릴 수가 없네. 예.
Off I go then. Yes, done.
어디 보자.
Job done. Righto.
여긴 탱크. 탱크는 뭐 어려울 거 없죠.
More work.
예, 탱크는 뭐 어려울 거 없고.
Yes, me lord.
아까 내 거 보면서 저글링 한다고 하는데? HPO? 청롱님.
More work.
예. 제가
Off I go then.
아니, 저글링을 30도배를 이렇게 했었나?
Job done.
내 걸 내가 이렇게 한 적이 있던가? 뭔가 지금 다 채워놨는데?
Yes, me lord. More gold is required.
예.
More gold.
상당히 의문이긴 하지만, 예.
What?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More gold is required.
아니에요. 퍼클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All right.
예, 할 수 있어요.
Job done.
예. 아니, 여기 <laughs> 용이 한 명 있네요.
Yes, me lord. Off I go then.
일단 초반이니까
More work. More gold. More gold is required.
탱크가 좀 달릴 것 같고, 초반에 그 뭐냐, 디몰리셔 때문에.
More gold is required. All right. Job done. More work.
그리고 어디 보자. 뭐 저글링은 이건 컨 해야 돼요, 무조건. 예, 이런 건 컨 해야 돼. 근데 돈이 좀 많으시네. 컨.
Yes, me lord.
컨을 무조건 해야 합니다, 그런 건. 여기 탱크도 있는데 거북이가 중반을 달릴 것 같네요.
Yes, me lord. Yes, me lord.
예, 거북이가 중반을 달리고, 이쪽 거북이도 후반까지 달릴 것 같네요.
Job done. What is it? Off I go then. I can't build there.
예.
All right. Job done.
탱크가 어떤 걸로 갈지 모르겠지만 탱크랑 거북이의 승부가 되겠네요.
More work. Yes, me lord.
이쪽 거북이랑 이쪽 거북이인데,
Is it?
솔직히 팬더는 그렇게까지 뭐 빠르게 달릴 순 없고 그냥 평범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참새는 저랑 비슷한 속도로 할 것 같긴 한데 참새보다는 아무래도 팬더가 좀 더 잘 잡으니까 비슷한 양상은 가겠지만 저보단 조금 힘들 것 같네요. 거북이가 30원을 도배하고 있긴 한데 270원 가셔야 할 텐데, 물론 이 30원짜리로 계속 가도 돼. 이렇게. 이제 270원 모으고 계시죠? 역시 타이밍 하나 기가 막히구만. 그 다음에 파이어 건설할게요. 거북이 나쁘지 않아요. <clears throat> 탱크도 좋아요. 제 탱크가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하나는 270 버전이 있고 하나는 810원 버전이 있는데 이분이 지금 보시는 게 어떤 버전인지 모르겠어요. 전 개인적으로는 270이 더 좋은데 탱크로 올린 영상이 너무 많아서 느리다고 생각되는 건 님이 탱크라서 느려 보이는 건데 님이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미 놓치셨는데. 주력이 지금 탱크랑 거북이가 주력 달리는 체제라서 느리다고 하기에는 계속 놓치고 계시는데 지금 님이 편한 거는 탱크라서 편한 거고, 거북이랑 탱크가 지금 달리고 있죠. 어쩔 수 없는 부분이야. 본인이 느리게 느끼는 거는 본인들이 달리는 캐릭이라서 그런 거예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 달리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거 좀 뺄게요, 이건. 그리고 요거 빼고 여기다 이거 설치할게요. <clears throat> 지금 보면은 노란색, 초록색, 빨강색이 달리고 있잖아요. 그죠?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빨간색이 뭐예요? 탱크죠. 노란색이 뭐예요? 거북이죠. 초록색이 거북이죠. 예. 달리는 캐릭터들이 영웅 속성하고 카오스 속성이니까 영웅 속성하고 카오스 속성들은 편하죠. 이분이 지금 달리고 있긴 한데 이분도 똑같은 카오스니까 당연히 편하게 느껴지는 거고, 예. 요분도 이제 영웅이긴 한데 이거 컨 안 하면 뒤져요. 예. 컨 안 하시네? 예. 건물 컨 안 하면 놓칩니다. 무조건. 제가 동영상에 항상 올리는 내용이긴 한데, 예. 건물 컨 안 하면 힘들어요. 그거 체제가 좋긴 한데 그 4개 4개 체제가 좋긴 해요. 왜냐면 354정거리니까 이게 딱 좋은 건데 건물 컨을 안 하면 무조건 놓치게 돼 있습니다. 예. 무조건 컨 해줘야 돼요. 거북이는 뒤로 지을수록 힘들어지죠. 예. 그러니까 뒤에 지을수록 점점 힘들어져. 그러니까 너무 뒤가 아니라 앞에도 적당히 지어줘야 점점 편해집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이분이 여기다가 짓고 있잖아. 근데 여기다가 지어야, 예, 여기다가 짓고 여기다가도 지어야 좀 편해집니다. 그러니까 너무 뒤에다 지으면 점점 거북이의 특성에 대한 그런 걸 잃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계속 지금 잡고 있는 거야. 물론 이분이 제왕을 지느라고 돈을 모은 것도 있지만 심심해서. 근데 뒤에다 지으면은, 예, 거북이 특성인 포퐁 멀티샷이 좀 반감되죠. 지금 방이 일반 속성인 팬더한테는 조금 빠르다고 느끼니까 270을 좀 많이 지을게요. 810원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예, 저한테는 좀 빠르다고 느끼니까 컨 하셔야죠. 뭐 탱크니까 535라서 컨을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예, 그러다 놓칠 수 있어요. 방금 전에 상성이 여기까지 왔죠. 여기. 그럼 다음 상성 때는 충분히 놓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왔으니까. 예. <clears throat> 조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상성을 보고 지금 위기감을 좀 느껴줘야 돼요. 상성을 보고.
아, 상성이 여기까지 왔으니까 힘들어지겠구나라는 위기감. 안 그러면 힘듭니다. 일단 뭐 거북이도 무난하게 달려주고 있고, 탱크도 이분은 810 탱크. 어허, 개낭비. 낭비 오졌고요. 우리 집 나오기 전까지는 270 도배할게요. 우리 집이 나와줘야 돼, 우리 집이. 그래야 돈이 좀 잘 쌓이는 시즌이라서. 9원이었나? 우리 집이? 할 거 없으면은 보통 이렇게 무리한 테크도 좀 해보고 하는데, 제가 이제 입문자를 위한 동영상에서 타우렌을 기준으로 얘기했었죠. 무리한 테크 트리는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을 힘들게 하는 거지. 근데 이제 할 게 없으니까 그런 것도 하는 거예요. 예. 초각성까지 됐으면 뭐 할 거 다 했지 뭐. 예, 무리한 테크 트리도 한번 타보고 본인한테 좀 이렇게 미션을 주는 거죠. 그런 것도 나쁘지 않아. 본인이 본인한테 미션을 주는 거죠. 어려운 미션. 270을 지금 짓고 있는데, 뭐 상당히 나쁘지 않게 가고 있어요. 810원이 아니라는 점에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근데 270 도배도 어느 정도 되기는 해. 팬더 자체가 워낙 좋아서.
What is it? You see what? More gold is required. Yes, my lord.
자, 아직까지는 7명 다 무사 생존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본인한테 족쇄를 걸어서 일부러 힘들게 하고 있죠.
What is it? More work? Yes, my lord. What?
아, <laughs>
What is it? What?
녹화죠, 녹화. 방송이 아니라.
What is it? More gold is required. Right. What? Job done. What is it? Righto.
네, 방송하는 사람도 있어요. 워크 방송하는 사람 많지.
What is it? More work?
글쎄요, 전 둘 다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는데요.
Yes, my lord.
둘 다 그렇게까지 뭐 썩 해본 적이 없어서. 일단 여기 이제 다 됐으니까 돈 모아서 810원 갈게요. 일단은 여기다가 요거 하나 깔아주고, 그리고 뒤에다가도 하나 깔아줄게요. 반각이 요렇게 있으면은 좋아요.
I bring pandemonium. I bring pandemonium. What is it?
이제 돈을 모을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럼 810원 가는 거죠.
Yes, my lord.
600원 모이면은
What?
제왕 하나 가는 식으로 할게요.
Yes, my lord.
솔직히 지금 푸티를 제가 지으려고 하긴 했는데 거의 뭐 지금
Gold is required.
자살행위 수준이라서
What is it? More work?
지으려니까 너무 뭐랄까
This will be grisly. Now you're in danger. What is it?
지금 이게
Righto. Job's done. Off I go then.
빨라가지고 힘에 부치네요.
이럴 때 괜시리 푸티 많이 짓겠다고 도배했다가는 골로 갑니다. 여기서 요거 여기 하나 짓고 여기다가 이렇게 지을게요. 많이 지을 필요는 없어요 지금. 돈 모아서 제왕을 어떻게든 숫자를 늘려야지. 뭐 이건 제왕 하나 더 짓고 푸티 짓고 뭐 이런 식으로 좀 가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전원 멀쩡이는 아니지만 생존해 있습니다. 자, 이제 이쿠푸티 하나 갈게요. 일반 나온다. 그죠? 그리고 여기 하나 갈게요. 님이 놓치는 거는 컨을 안 해서 그런 거죠. 예. 컨 안 보는, 아, 컨 안 하는 것도 있긴 한데 방마다 다른 거니까. 이분은 입문자를 위한 동영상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입문자를 위한 동영상. 제가 입문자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동영상 있죠. 그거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괜히 이렇게 얘기했다가 또 기분 상해 하시는 거 아니야? <laughs> 예. 일반이죠. 아니, 얘가 일반인가? 아, 맞아. 얘가 일반이지? 아, 착각했네. 아, 맨날 여기서 착각을 해. 일반이랑 일반 아닌 거랑. 좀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지금. 여기서 자꾸 착각을 하다니.
I bring pandemonium! You see the little name your poison. You see the another round? Now you're in danger. This will be grisly. What is it? All right. Name your poison. What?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뭐 어떤 방 가도 대략 다 비슷하게 하기 때문에. 근데 이건 방마다 다른 거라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어떻게 캐리를 해주고 싶긴 하지만 제가 달리는 방도 아니고 거북이가 달리는 방, 그리고 탱크가 달리는 방이기 때문에. 근데 님은 힘들 수가 없는 상황인데, 예, 탱크가 달리는 방이라서. 근데 아까 보니까 좀 힘들어 보이긴 했어.
건물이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은 제가 어쩔 수 없어요. 이 방 자체가 조금 빠르다고 느껴. 일반 초보한테는 지금 3분이죠. 근데 둠가드가 나오고 있어요. 두 개 남았는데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속도는 아니고 조금 적응된 사람한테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방이죠. 완전 초보한테는 조금 힘든 방이에요. 일단 7명 다 생존해 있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냐, 여기서 <laughs> 내가 먼저 잡을 것인가, 아니면 뭐 다른 사람이 먼저 이렇게 잡아서 저를 힘들게 못했네요. 이번엔 빠르지가 않았어요. 청롱님은 잘하고, 근데 살짝 다른데? <clears throat> 네, 하얀 띠 열렸습니다. 일단 아직까지 다 생존, 근데 이분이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게 신기해, 난. <laughs> 이거 이 라이프로 살아계시네. 저게 이제 본인이 본인을 힘들게 하는 그런 거거든요. 의외로 힘들죠? 본인한테 족쇄를 걸고 한다는 게. 저도 좀 많이 느끼는 부분이긴 한데 본인한테 족쇄를 거는 거 굉장히 힘들어요. 나 그래서 예전에 마우스 컨트롤 안 하고 깨기, 뭐 프로스티 안 짚고 깨기 뭐 그런 거, 본인한테 족쇄 좀 많이 걸었죠. 뭐 275로만 깨기. 특히 리치 할 때 진짜 던지고 싶었어요. 리치가 진짜 대박이었어. 이게 뭐라고 하니? 이거 이분이 변신한 거, 이거. 요거. 사피론. 그래. 사피론 때 진짜 던지고 싶었어. 와. 진짜 사피론 때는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던지고 싶었어요.
진짜 끔찍했지, 사피론 때는. 와, 이게 뭐 지옥인가 생각될 정도로.
Yes, me lord. More work. Name your poison. Another round is trouble. I bring pandemonium.
무슨 지옥에 온 건가 내가. 사피론 지옥인가. <laughs> 영상 편집까지 여기서 올렸었죠. 사피론. 그지 같은 사피론. <laughs> 그때 진짜 대박이었는데, 사피론 때. 근데 진짜 이번 판은 진짜 완전 대박이다. 7명 다 생존해 있어. 특히 난 이분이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게 신기한데. 아, 2라이프가 아, 맞구나. 7명 들어왔, 7명 살아있었기 때문에 7라이프 들어왔죠. 예. 그래서 9라이프 됐습니다. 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렇게 다 생존해 있는 건. 진짜 쩐다. 이렇게까지 다 생존해 있는 건 진짜 개 오랜만에 봤어요. 와, 한 명 한 명이 다 살아있네. 쩔죠. 예, 필살기 봤습니다. 영화면 3개, 수도면 2개. 아, 여기서 놓치나요? 거북이. 거북이 놓치나요?
Yes, me lord. Job's done. More work. Yes, me lord. Off I go then.
자, 지금 당당하게 7명이서 클리어하는 그런 장면을 연출해 주시나요?
All right. Yes, me lord. All right. Off I go then. All right.
야, 이분 결국 또 놓쳐. 아, 이게 족쇄의 위험이죠. 예, 본인이 본인한테 족쇄를 걸어서 죽어가는.
Off I go then. Yes, me lord. Job's done. More work. Off I go then.
2점짜리 나왔고요.
Easy.
같은 탱크인데.
Yes, me lord.
아, 하나 더, 하나 더.
Off I go then.
나이스. 좀 모양이 좀 이상하긴 한데, 예, 이 정도면 깔끔하죠.
Yes, me lord.
아, 문제없이 클리어했습니다. 이분은 똑같이 공략을 받지만, 예, 아쉽게도 여기 하나 더 짓자.
Off I go then. All right. Job's done. Righto.
수고하셨습니다. 아. <laughs> 예, 칭찬 감사합니다. <laughs> 예, 뭐 하여튼간 이번 판은 진짜 많이 생존했어요. 예, 초각성님 빼고, 초각성님 빼고, 초각성님 빼고, <laughs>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 난 선미라는 아이들을 잊지 않겠어. <laughs> 뿅 뿅 뿅. <laughs>